암살 고뇌랑 슬픔. <laughs> 아, 왜 이렇게 슬퍼, 무기 이름이. 그리고 암살답게 무기가 이렇게 단검이네요. 응. 그 다음에 스킨을 한번 볼게요. 유물 무기 킹스베인. 그 다음에 교란 있고요. 교란은 거의 생존기로 이제 바뀐 것 같더라고요. 어? 뭐야, 이게 교란이야? 어, 좀 바뀌었다, 교란이. 원래 붕, 붕 이랬었는데 없네. 아야, 바뀌었네. 그 다음에 금왕, 금왕 있고요. 일 점 삼삼 분. 쿨이 좀 짧아졌다. 쿨이 조금, 조금 짧아졌고. 그 다음에 그밥이 기본적으로, 오, 그밥이 기본적으로 주어지고요. 쿨은 삼십 초. 그 다음에 급소가격 당연히 있고요. 독, 독이 맹독, 상감, 신독 이렇게 있는데 맹독 바르고, 독칼, 독칼로 독살. 아, 독칼이 그거지? 신독 바르는 그거지? 독칼 있고, 그 다음에 뭐야, 이건 독 바르는 게 여기 나와있어. 독살로 연계 마무리 치고, 그 다음에 목조르기 있고요. 발차기 있고, 기습, 소멸, 그 다음에 속거. 속거 있는데, 아, 이거는 뭐 레이드용이고, 원한 그대로 있고, 은신 당연히 있고, 자물쇠타기, 전력질주, 그 다음에 절단, 절단 당연히 있고, 지능색 약병. 이게 이제 새로 생긴 건데, 연금술 혼합물을 마시고 자신의 최대 생명력을 육 주에 걸쳐 회복합니다. 얼마나 차는지 볼까? 헉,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차? 칠만 삼천씩 차는데? 칠만 삼천씩? 그 다음에 칼날 부채, 칼날 부채 있고요. 여기 파열, 파열, 파열 있고, 혼란, 혼란 있고, 혼절시키기 있고, 회피도 있고요. 이거는 언데드 고, 그거니까 빼고, 파열 있고, 그 다음에 훔치기 있고, 요렇게 있네요. 특화는 독으로 입히는 피해가 사십구 퍼센트 증가합니다. 독이 전사 막 이런 애들한테도 방어력 무시하고 들어가지 않나?
그 다음이 이제 특성을 볼 차례인데, 특성에는 뭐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독의 대가, 정교한 계획, 마무리 일격 사용 시 육 초 동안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 어, 괜찮네 요거. 그 다음에 은신해 있는 동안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 공격력 오십 퍼센트 증가. 기만은 지금이 있는 거고, 은신 끝나는 스킬 사용 시 세지는 거죠. 그 다음에 어둠의 집중 됐고, 심오한 책략, 지속효과, 지속효과, 전부 지속효과. 어? 이거 괜찮다. 기력 최대치가 오십만큼 증가하고 기력 회복 속도가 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이거 하면은 지금 기력이 백이십인데 설마 이걸 찍으면 기력이 백칠십이네? 지금 암살이에요, 암살. 기력이 이제 백칠십이 될 수가 있어. 그러면은 이게 절단이 기력이 엄청 많이 드는데? 절단은 세 번을 그냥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겠네? 구사일생 있고요. 교란 사용 시 광역 피해를 제외한 모든 받는 피해 삼십 퍼센트 감소. 교, 교묘함 찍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불안당. 목조르기 효과가 활성화된 대상이 죽을 때마다 목조르기 재사용되기 <laughs> 이거는 너무 쓸데없는 것 같고, 어... 나약한 사냥감이 열로 올라왔네요. 이게 원래 기만인가? 저거랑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 뇌출혈이랑 같이 있는 건 여전하고, 그 다음에 구십 레벨 쪽에 어, 무기에 한 시간 동안 유지되는 치명독을 바릅니다. 매 공격 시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적을 중독시켜 모든 피해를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최대 다섯 번 중첩이니까 삼십, 삼십 퍼센트만큼 증가시키는 거네. 그 다음이 기민함, 피땀, 목조르기 또는 파열로 피해를 입힐 때마다 해당 효과가 한 명 추가 대상에게 전염됩니다. 일오일오님 안녕하세요. 목조가 쿨이 생겼어? 십오 초 재사용이네요. 근데 어차피 응? 아, 목조르기가 이제 은신이 아닐 때도 쓸 수 있구나. 그러네. 소멸은 그대로 이 분이고. 근데 이게 조금 그런 게 대상을 죽여야만 되기 때문에 전장에서는 그나마 쓸만할지 몰라도 레이드에서나 좀 쓸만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에 있는 게 백, 백 레벨에 있는 게 독의 희열. 맹독 상처로 기력을 회복할 때마다 삼 회 기력을 추가로 회복. 죽표! 죽꽃! 아, 이거는 그대로군요. 죽음의 내리꽂기. 가, 가, 가서 명예특성만 보고 가서 확인해 봅시다. 그 다음이 전력질주 사용 시 사 초 동안 모든 이동 방해 효과를 억제합니다. 음, 어뢰 이런 거 안 들어온다 이거구나. 옛날이랑 똑같아지네요. 그 다음이 원한을 사용한 대상에게 급압을 사용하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육십육 퍼센트 감소한대요. 오, 급압의 쿨이 줄어든다는 얘기지? 언제든 주위 십 미터 내의 적이 자신보다 빠르게 이동하면 도적의 이동 속도가 대상과 같아지고 추가로 삼 초 동안 이동 속도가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그러면은 뭐, 뭐 사제가 예를 들어 깃털을 쓰고 가면은 자기를 앞서가면은 여기에 있으면은 나도 똑같아진다 요 말이네. 음, 대신 적이어야만 하고. 그 다음은 전세역전. 기절 효과가 해제된 후 육 초 동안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 다음에 도둑의 명예. 이게 도둑의 명예가 좋겠네. 부당이득은 뭐지? 백분율 생명력이 자신보다 낮은 대상에게 능력이 치명타로 적중되면, 이거는 딱히 도둑의 명예로 한번 찍고, 맹독 중독, 중독 시 상처 감염독의 치유량 감소 효과를 함께 적용합니다. 아, 암살은 그러면 앞으로 투기장에서 무조건 맹독을 바르고 하겠네요. 이거도 있고, 정신마취독, 정신마취독도 있네요. 맹독으로 적을 중독시키면 추가로 대상을 정신마취독에 중독시킵니다. 아, 좋다. 아, 상감독이 이제 암살밖에 없어요? 음, 독칼. 독칼은 뭐, 있고, 퍼지는 독, 날아가는 단검. 칼날 부채가 세 명에게 적중하면 공격력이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인데, 칼날 부채 공격력만 삼백오십 퍼센트인 거 보면은 좀 그런, 그런데. 신경계 충격, 목조르기 파열 치명독 효과가 걸려있는 대상을 연계 점수 오 점 이상을 소모하는 독살로 공격하면 이동 속도를 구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당연히 이거죠. 캐릭이 이제 이게 이 도적까지 해가지고 다섯 개예요. 그러니까 이거 도적하고 나면 네 개 남았어요. 네 개.
여기서 한번 은신을 컨트롤이 이해해주세요. 지금 마우스 컨이라 절단을 사용해서 독사를 넣고 목조르기를 이제 파열, 파열도 따로고 목조르기 따로 파열 따로 요렇게 은신이 아닐 때 사용할 수 있, 있나봐요. 한번 때리는 타격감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절단 한번 더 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원한을 건 대상에게 그 법을 사용해서 사냥꾼 끝났어요. 방금, 방금 끝났는데. 그니까 데미지는, 데미지는, 어, 막 그렇게 막 강력하진 않다. 다음에 물약도 한번 마셔보고. 이게 피가 너무 많이 차가지고 소멸, 목조, 절단, 절단, 죽곳은 이십 초. 막 딜이 막 엄청 세고 막 그러진 않네요. 아, 옆에 고술이 너무 화려해 보인다고? 맞아요. 고술이 엄청 화려하더라고요. 타격감이 많이 바뀌었는데 고술, 전사, 진기 요 정도가 타격감이 좋고 그 중에서도 고술이 제일 좋아가지고 음 도적이 초라해 <laughs> 보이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처음 보시는 거 무법입니다. 도적 무법인데 아, 좀 이거는 왜 스킬이 요렇게밖에 없냐? 일단은 스킬을 싹 다 껴놓을게요. 이거는 하나하나 읽어주기보다는 내가 아예 스킬을 보여줄게. 매복 있고, 미간 적중, <laughs> 미간 조심해. 반격, 반격은 이건 투, 그거 전사에 있었던 그거랑 비슷한 거고, 비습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은신 당연히 있고요. 은신을 써서 일단 비습 같은 건 좀 넣어놓고, 유령의 일격, 사브르배기. 이게 어떤 거냐면 일단 그걸 알고 지나가야 돼. 어, 원딜이에요. 원딜. 원딜인데 어, <laughs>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 도적이긴 도적인데 원딜 도적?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포, 포탄, 폭풍, 폭풍의 칼날, 혼, 혼란, 혼전시키기 있고요. 후려치기. 후려치기가 무법자한테밖에 없을 거야. 그리고 명예 특성은 도둑이 배짱. <laughs> 아, 이거 다시 돌아왔네. 속임수 거래 사용 시 육 초 동안 자신과 아군의 대상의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어, 어, 이 앞에 거는 뭐 비슷하고요. 방금 암살이랑 전세 역전 방금 있었던 거고, 도둑의 배짱만 다르네요. 속고 사용 시. 새봄씨 혼란이라 하지 말고 혼란이라, 뭐가 다른 거죠? <laughs> 각자의 목. 뼈주사위 사용 시 팔 초 동안 팔 미터 내의 아군의 가속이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오, 괜찮네요. 제어의 기세. 자신으로부터 사십 미터 내의 적이 기절, 침묵, 변이 효과에 걸리면 오 초 동안 아드레날린 촉진 효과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쭉 들이키라고. 아군을 위해 진홍색 약병을 제작하는 능력을 배웁니다. 어? 생석인데? 야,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생석 아니야! 진홍색 약병을 제작하여 아군과 나눕니다. 최대 세 개의 약병을 지닐 수 있습니다. 참네. 그 다음에 비열한 속임수. 실명 상태에서 벗어나면 대상의 공격이 빗나갈 확률이 오 초 동안 칠십오 퍼센트만큼 증가. 그다음에 장분. 오, 장분이 다시 돌아왔네. 장비분은 옛날에 있었던 건데 다시 생겼네요. 그 다음에 방어구 약탈. 대상의 방어구를 훔쳐 입습니다. <laughs> 귀엽다. 대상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만큼 감소하고 대상의 최대 생명력이 이십 퍼센트만큼 감소하며 그만큼 플레이어 공격력과 생명력이 증가합니다. 아, 실명을 대체하는 거예요? 어디 써 있어? 아, 실명 대체. 근데 실명이 있기는 해? 아, 실명이 있구나. 암살한테는 실명이 없어? 이 무법자 특성의 특화는 주무기로 공격할 때 삼십 퍼센트 확률로 보조무기와 함께 공격하여 이만 오천구백사십사의 물리피해를 입힙니다. 실명을 써야겠네, 그러면. 저거 갖다 버려야겠네. 어, 일단 무기도 한번 볼까? 무기는요, 운명, 점괴. 어, 이건 하나 읽어봐도 되지. 그녀는 자신이 무지막지하게 큰 해적단을 지휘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해적단의 규모는 아제로스의 모든 바다와 모든 국가를 정복하고도 남을 정도였습니다. 그녀에게 감히 도전하는 배는 불탔으며 보물을 내놓지 않는 도시는 파괴되었습니다.
해적이 컨셉인가? 해적이 컨셉인가벼? 어, 그리고 유물 무기 그게 없나? 유물 무기 그게 없어? 음, 있을 텐데. 뼈주사위, 사브르베기. 유물 무기 그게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유물 무기, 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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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물 무기. 왜 없어? 얘한텐 그런 것도 안 주는 거야? 일 페이지 두 번째, 아, 이게 그거예요? 공포 단검의 저주? 한번 손검으로 싸워보겠습니다. 아, 나, 나, 저, 나, 나, 근접 아니지? 대마보. 아, 잠깐만. 그만, 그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왜 이렇게 아파? <laughs> 에, 왜 이렇게. <laughs> 짱 아파. 허수아비나 때리자. 은신해서 비습으로 들어가고.
벗어났습니다. 근처로
아, 근데 비습 소리가 바뀌어가지고 조금 안타까운데? 이게 일단은 기본 공격이고요. 권총사격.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다고? 아, 이거는 또 근접해서 써야 돼? 돌파. 아, 호불호가 상당히 갈리겠는데? 어떤 기술은 가까이서 써도 되고, 어떤 기술은 이렇게 써야 되고, 그리고 폭풍의 칼날. 오, 갱플. 죽꽃도 물론 쓸 수 있고요. 진홍색 약병 마시고, 미간 적중. 요게 스톤이구나. 적에게 권총으로 마무리 일격을 날려 기절시킵니다. 후려차기 있고요. 반격. 뇌물. 뇌물은 딴 데서만 쓸 수 있는 것 같고, 몸한테 쓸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가, 갈고리. 갈고리로 요렇게. 어허. 그 다음에 주사위 던지기. 오! 이게 좀 어렵긴 하겠다. 어떤 거는 가가지고 때려야 되고, 어떤 거는 요걸로 해서 하고, 뭐 빠져야 되나, 이렇게? 권총. 그렇다고 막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laughs> 주사위는 간, 간지만 있고 <laughs> 간지만 나고.
조금 뭐 호불호가 갈리, 갈리겠네. 재, 재밌어 보이긴 한다, 확실히. 그죠? 재밌어만 보여서. 오, 잠깐만. 오, 빠르긴 진짜 겁나 빠르네? 아, 빠르기는 진짜 빨라. 아, 주사위가 확률 버프야? 요거 써가지고 가면은 완전 운, 운, 운빨 게임 되겠네, 운빨 게임. 요거 갈고리로 싹 날아가고. 센 거 같으면서도 약한 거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갱플 기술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갱플 궁 아니야, 갱플 궁. 탑에서 봇 어시 쳐먹으려는 무법자가 또 이 진홍색 약병이 귤 까먹, 귤 까먹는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와, 이 주사위 뽑는 거는 간지는 많이 나네, 진짜. 그 다음, 타격감이 좋네요. 옆에 고수를 못 보셨구나. <laughs> 아까 고수를 봤으면 그런 말 못 하셨을 텐데. 그 다음인 마지막, 도적 마지막 자맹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맹이, 자맹이 이제 오리지널 도적이랑, 그러니까 와우 오리지널이 아니라 진짜 이제 도적이라고 할 만한 그런 도적인 건데, 제가 스킬을 다 빼놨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교란, 그림자 밟기 넣어놨고, 그림자 일격 안 빼놨고, 급가 빼놨고, 비, 뒤덮는 암흑. 이게 마무리 일격이네? 새로운 마무리 일격인가? 마무리 일격으로 마무리 일격 하나 새로운 거 생겼고, 비습! 비습은, 비습은 은신해서, 은신해서 넣어놨고, 그 다음에 소멸 있고, 속거, 실명, 실명 있고요. 중요하죠? 암흑칼날. 암흑칼날 넣어놨니? 이것도 마무리 일격이고요. 아, 어춤! 어춤이 삼중첩이 돼가지고 이제 일 분에 한 번씩 쓰는 게 아니라 삼 초씩 끊어가지고 세 번을 쓸 수 있어요. 원할 때 삼 초씩 세지는 <laughs> 거야. 이게 이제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해보면 알겠죠? 그다음 어둠의 칼날, 어둠 칼날 다 때리는 거고, 뭐 자물쇠 따기 요런 거는 부수적인 거고, 절개, 절개 있고요. 죽꽃 있고, 죽음의 상징. 음, 죽음의 상징은 은신이 필요한 새로운 스킬이네. 죽음의 상징, 진홍색 약병 있고요. 표창 투척, 표창 폭풍.
아, 이게 그거구나. 칼부. 칼부. 칼부인데 멋있는 칼부. 됐고, 피하 길 이빨. 이거 스킬이고, 다른 거는 다 지속효과. 지속효과가 진짜 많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있네? 마무리 애교 공격력이 삼십팔 퍼센트 증가하는 게 지속효과 특화, 특화고, 기본적으로 이속이 십오 퍼센트 증가. 됐고, 명예, 명예 특성 한번 보고 갈게. 아, 이게, 이게 연막, 연막이 맞다. 연막이 자맹한테만 있었다. 연막이 자맹한테만 있어가지고 노래방에서는 자맹 아니면은 안 되겠네. 냉혈이, 냉혈이 이제 자맹으로 왔고요. 한밤의 장막, 은신이 해체된 후 이 초 동안 어둠에 감싸여 회피율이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요거 찍으면 이제, 이제 폭망 요런 거 안 맞겠지? 처음부터 그냥 어춤 키고 짱센딜 할 수 있겠죠? 은, 그 다음에 이제 도둑의 거래, 이거랑 이거를 한번 볼까? 유령 암살자는 어둠의 춤이 지속시간이 삼 초 증가하고 은신 상태에서 돌입할 때 자동으로 죽음의 상징 효과가 부여됩니다. 그리고 도둑의 거래는 은신 상태에서 공격력이 추가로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소멸 주문 재사용 대기 시간이 구십 초만큼 감소합니다. 생, 최대 생명력이 대신 이십오 퍼센트만큼 감소한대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어? 소멸이 이 분인데 이 분으로 만족을 해야 되나? 그 다음 어둠의 결투. 대상을 어둠 속에 감금하고 전투를 치러 육 초 동안 자신과 대상을 다른 이들의 눈에 보이지 않게 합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회오리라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내가 안 보이게 한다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은신을 해가지고 한번 때려볼게요. 어, 다른 애들이 계속 있어가지고 비교, 비교된다. 일단 새로 나온 스킬 먼저. 은신 스킬. 아, 이게 난도구나. 이렇게 찌르는 거고. 무기는요, 참고로 단검인데요. 피송군이랑 아카리의 의지. 단검이네요, 자맹도. 찌르는 거고. 그밥은 기본적으로 있고요. 금방도 마찬가지고. 왜 이렇게 뭔가 초, 초라한 것 같으면서도 어춤? 이게 어춤이네요. 마치 공수를 쓴 것 같이.
이렇게 하고 주 스킬이 이건가? 어둠의 칼날. 뒤덮는 나무. 이게 마무리 일격? 누추하다고? <laughs> 누추하다고요? 어... 음, 근데 그냥 어떻게 보면 누추하다고 볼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전에 거랑 비슷하다고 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에 기존 도적에서 딱히 크게 변화한 게 없다. 요렇게. 자, 혼란, 뭐 비슷하죠? 비슷하네요. <laughs> 기존 도적을 하시던 분들은 요, 요 느낌 기억해 해두셨, 해두셨다가 이거 하도록 하세요. <laughs> 이렇게. 옆에는 악마사냥꾼이잖아. 악마사냥꾼이니까 화려하지. 아, 성기사는 아까 했어요. 기사는 다 했고, 보기 빼고 다 했고, 어, 그 다음.